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속된 말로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에 미친 사람입니다. 그는 십자가를 전심으로 붙잡은 사람이었고요. 십자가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다고 고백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십자가를 붙잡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십자가를 붙잡기 위해서는 고통도 있고요, 고난도 따르고 희생도 수반되며 헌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십자가가 단순히 표면적으로 드러난 모습일 뿐이지, 십자가를 통해 그 이면의 깊은 곳을 바라볼 때 십자가는 영광이고 십자가는 능력이고 십자가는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붙잡은 때로부터 그의 삶은 이전과 완전 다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가 십자가를 붙잡기 전에는요, 세상적으로 잘 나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의 십자가에 미쳐서 그 십자가를 붙잡게 되자 그의 삶은 완전히 변화해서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그는 이전에는 누군가를 박해하던 사람이었는데요. 그러나 십자가 때문에 그가 박해받는 사람이 되었고요. 그래서 그가 그의 고생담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 40의 감한매를 5번이나 맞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은요, 사람이 40대 맞으면 죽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40대까지는 안 때리고 40의 감한매를 항상 때렸는데 곧 죽도록 5번을 맞았다는 얘기고요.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잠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고 그는 그의 고생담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요, 그가 십자가를 놓치지 않기 위해 애씀으로 표면적으로 그의 삶 속에 나타난 고난의 흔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사도 바울은 그 험난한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다 통과한 후에 어떻게 보면 지긋지긋할 것 같은데 그는 그가 자랑할 것이 한 가지 있으니 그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다라고 당당히 선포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 때문에 바울은 이 고난도 고통도 희생에 따르는 이 십자가를 놓치지 않고 심지어 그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그가 표면적인 십자가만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를 통해 그 십자가 너머에 있는 은혜와 약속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 보이지 않으면 결코 볼 수 없을 것 같은 그 놀라운 십자가의 영광을 그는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토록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는 십자가 없이는 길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이정표와 같고요, 또한 십자가는 열쇠와 같습니다. 우리가 진정 가야 할 곳, 우리가 영광받을 곳은 이 땅이 아니라 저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영광 가운데 도달하기 위해 진정 보아야 할 것은요, 세상의 것들 따라 살아가다 보면 그 영광 볼 수 없지만, 십자가 붙잡고 십자가 바라보고 십자가 통과하면 그 영광 가운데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치 십자가는 그 영광 가운데 들어가는 열쇠와 같이, 아무리 좋은 맨션 앞에 도착했다 할지라도 열고 들어갈 열쇠가 없으면 그 맨션이 무엇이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것처럼요, 십자가는 우리가 영광의 자리에 도달했을 때 그 영광 가운데 들어가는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든든히 붙잡기 원했고, 결국 그가 믿고 의지하고 따르며 자랑할 것은 십자가밖에 없다. 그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네, 그렇습니다. 성도는 또한 제자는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믿음의 경주를 잘 완주하기 위해서는요, 정확한 목표를 바라보고 방향을 설정하고 쉬지 않고 달려가는 것이 그 경주를 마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런데 그 경주의 끝에 받을 영광과 은혜는 결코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어떤 영광과 은혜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한 번은 바울이 기도 중에 환상을 보게 되는데, 천국에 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3층천에 대해 그가 증거를 하는데, 바울이요, 깊이 길게 말로 설명하지 않더라고요. 말할 필요가 없다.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꼭 가보아야만 한다. 모두가 경험해봐야 된다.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는 그곳에 갈 수만 있다면, 저 천국에 갈 수만 있다면 어떤 능욕도 궁핍도 박해도 곤고도 나는 다 기쁘게 받을 거다. 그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그 자녀들을 위해 이 천국을 이처럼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그 가운데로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오늘도 우리 가운데 십자가를 세워주시고 그 십자가 바라보고 나오면, 그리고 그 십자가 지고 따라오면 결코 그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목적지까지 갈 수 있도록 반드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 이정표된 십자가 놓쳐버리고 단지 영광과 축복과 육신의 소욕과 세상의 정욕에 이끌려 다니다 보면은 그 끝에서는 그 모든 수고가 마치 사막의 신기루 같아 결국 아무것도 그 실제가 남지 않는 허무함만을 발견할 뿐인데, 십자가 놓치면 갈 길을 잃어버리지만 그 십자가를 붙잡으면 우리는 그 허무한 길 끝에 서는 것이 아니라 영광 가운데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외에는 의지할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십자가 없이는 하나님과 결코 화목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요, 모든 만물의 충만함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띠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예수의 십자가 없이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고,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과 원수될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 원수된 자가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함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영원한 생명이요 소망이 되시는 아버지 밖에서 우리에게 어떤 약속이 있고 또한 어떤 위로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아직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그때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기 위해 그 아들을 세상 가운데 보내시고, 세상에 오신 주님은 친히 십자가 위에서 그 몸을 깨뜨리심으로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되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갇혔던 모든 장벽을 다 허무시고 마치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쭉 찢어지면서 성소를 지나 지성소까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우리 가운데 열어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순간부터 놀라운 일이 우리 가운데 시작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의의 기준이 바뀌었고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다는 겁니다. 더 이상 율법의 의를 따라 실수하지 않아야만 하고 실패하지 말아야 하며 율법의 조문 하나에도 걸리지 않아야지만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을 수 있었던 의의 기준이 이제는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기 위해 그 몸을 깨뜨린 하나님의 아들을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되는 의로움의 새로운 기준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의를 행함으로 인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닌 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새로운 의의 기준을 적용받게 되었습니다. 옛 율법의 의로, 그 의의 기준으로는요, 완전한 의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죽으면 다 심판받고 영벌 가운데 들어가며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였지만, 그러나 믿음의 의로 인한 새로운 의의 기준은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의롭다 함을 인정함을 받아 더 이상 그런 죄의 종이 아니라 자녀로서 아버지 앞에 나아가 긍휼을 덧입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십자가 없이는 죄와 사망의 종이기 때문에 세상의 신분과 부귀와 능력과 배경과 그 모든 것과 상관없이 죽으면 다 심판받고 지옥 가고 영벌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죄악의 종들이 이제는 십자가 그 은혜로 인해 사망의 권세에 잡히지 않고 심판도 없고 지옥이 아닌 영원한 아버지 집으로 인도되어 영생의 은혜를 누리고 자녀의 신분을 얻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잇는 귀하고 복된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십자가만을 의지할 수 있고 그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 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십자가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길이 표면적으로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곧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어리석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구원을 받은 성도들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결코 무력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결코 무의미하지도 않습니다. 십자가는 결코 실패의 상징도 아닙니다. 십자가는 오늘도 능력이 되어 그 십자가 위에서 구원이 완성되었고 그 십자가로부터 부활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십자가 없이는 구원을 이룰 수 없고 십자가 없이는 부활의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능력이요, 십자가는 자랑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위에서 매일같이 실제적인 부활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탐심과 정욕으로 물든 겉사람이 그 십자가 위에서 죽어질 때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영의 속사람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 가운데 태어나는 그런 은혜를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만 누릴 수 있습니다. 결코 변할 것 같지 않았던 옛사람이 십자가 위에서 주님과 함께 못 박히면 거듭난 새 사람이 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우리가 함께 달리면 우리의 능력이 아닌 십자가의 능력으로 인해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 이집트의 한 동물원에서요, 얼룩말을 사려고 계획을 했는데, 그 얼룩말을 팔레스틴에서 들여오려고 했는데 이스라엘이 규제를 해서 얼룩말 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얼룩말을 살 수 없어가지고 생각을 해낸 게 당나귀에다가 칠을 해서 얼룩말을 만들자. 그래서 당나귀에 칠을 해서 얼룩말을 만들어 놨는데요. 근데 이집트가 얼마나 덥겠습니까? 막 폭염이 오니까요, 당나귀가 땀이 나가지고, 땀이 나니까 그 얼룩말 무늬가 다 지워져 가지고요, 아주 그 동물원이 큰 망신을 당했다라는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싸한 얼룩말이지만, 가짜 얼룩말이지만, 그러나 인생 가운데 머리 위에 해가 뜨고 땀이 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못한 그 순간에는 그 모든 무늬가 다 지워져서 가짜가 드러나듯이, 우리도요, 평상시에는 그럴싸한 모습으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인생 가는 길에 머리 위에 해가 안 뜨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땀이 안 나는 순간이 누가 있겠습니까? 폭풍우를 안 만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십자가 붙잡지 못하면요, 우리도 그 순간에 가짜 얼룩말 같이 우리의 믿음이 다 지워져서 우리의 민낯이 드러나는 그런 순간을 경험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으면 그 십자가가 우리의 능력이 되어 우리의 믿음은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십자가만이 능력이고 십자가만이 진정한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십자가는 물론 고난이 있고 희생이 있고 헌신이 있고 자기 부인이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십자가의 길은 넓은 길은 아닙니다. 편안한 길도 아닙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입니다. 고난이 있는 것 같지만 그 끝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좁은 것 같지만 결코 다니지 못할 길도 아닌데, 그 이유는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에게도 과연 그 십자가가 자랑이 되고 있습니까? 오늘 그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계십니까?
예전에 영국 여자 수상 중에 마가릿 대처라고 철의 여인이라고 부르던 여인이 있었는데, 저는 이 철의 여인보다 더 지독한 강철의 여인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냐면요, 저의 막내 이모신데요. 이분이 처녀 목사님이셨어요. 얼마나 용감하고 또 남자보다 더 드센 그런 처녀 목사님이셨는지 진짜 복음에는 타협이 없고요. 신앙은 삶의 최우선 순위여가지고요. 다른 어떤 것도 결코 타협점을 찾지 못해서 독하다고까지 여겨지는 그런 분이셨는데요. 예전에 저희 집에 잠깐 같이 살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한 중2쯤 됐던 것 같은데, 여러분 중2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죠? 오죽하면 김정은이 중2가 무서워서 남침을 못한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중2가 무서운데, 지금의 중2도 무섭지만 그때 중2도 무섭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제 밤새 시험 공부를 하다가 겨우 이렇게 잠이 들어 자고 있는데, 그날이 주일 아침이었는데 좀 늦잠을 잤던 것 같아요. 겨울에 솜이불을 덮고 자면 얼마나 따뜻하게 느낌이 좋습니까? 그런데 글쎄 이렇게 단잠을 자고 있는 이 조카에게 얼마나 불쌍해요. 공부하다 잠을 자는데. 근데 예배 안 간다고 그 한겨울에 찬물 바가지를 얼굴에 껴안지면서 일어나 빨리 예배 가라고 할 정도로 지독한 분이 우리 이모셨는데요. 이분이 처녀 목사님이 개척을 하셨습니다. 처녀 목사님이 개척을 했으니까 얼마나 교회가 잘 되겠어요. 십수년을 고생을 하시면서 그만해도 어느 누구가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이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즐거움으로 그 일을 감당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그 처녀 목사님이 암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제가 타국살이를 하던 시절이어서 자주 찾아뵙지를 못했는데, 우연히 이제 가족들을 보기 위해 고향에 와서 그 이모를 뵈러 갔더니 이제 상태가 안 좋아지셔서 마지막 임종을 앞두고 호스피스 병원에 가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철의 여인을 넘어 강철의 여인과 같던 그 처녀 목사님이요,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경민아, 이모 위해 기도해줘. 점점 더 십자가가 안 보여. 저는 그 순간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십자가만을 지고 가던, 어쩌면 그 십자가 때문에 평범한 한 여인의 모든 삶을 포기했던, 내가 아는 우리 이모가 십자가가 점점 더 안 보여 라고 말씀하는 그 순간을 대하면서요, 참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그 이야기가 정말 지금 십자가만 보고 싶어, 십자가만 붙잡고 싶어, 십자가만 의지하고 싶어 라는 믿음의 절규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처녀 목사님과의 마지막 만남이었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계십니까? 그 십자가 든든히 붙잡지 않으면 언젠가 우리에게도 십자가가 희미하게 아니 보여지지 아니하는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십자가 잃어버리면 모든 게 끝입니다. 모든 게 의미가 없어요. 지난 모든 수고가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십자가 없는 자랑은 허세에 불과하며 십자가 없는 영광은 신기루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 든든히 붙잡으면, 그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 있다면, 그 십자가에 대하여 내가 죽어지고 그 십자가로 인하여 다시 살아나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지금 어떻게 보면 십자가가 명확하게 안 보이는 것 같은 답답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겠다는 그 고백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고백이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